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블로4 오션입니다. 지금 현재 1.0.3 패치에 대해서 지금 많은 이 대한민국 여론들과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이 갑론을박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이 패치는 누굴 위한 패치였으며 왜 이런 패치를 했으며 왜 이제 했으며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데, 제가 간략하게 지금 이 현황에 대해서 딱 깔끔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금 제가 이 화면을 틀어놓은 이유는 여러분들 사실 이 밑에 있는 밸런스 변경은 사실 여러분들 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뭐 저희가 다 이렇게 훑어봤지만 이 전 직업에 관련된 이 스킬 패치는 여러분들 단 한 명도 지금 실질적으로 빌드를 바꿔서 운영할 만큼의 재미를 줄 수 있는 지금 빌드는 스킬 체인지는 좀 drastic한, 좀 어메이징한 빌드 체인지는 사실상 이 밸런스 패치로 하기 어렵다는 게 확정이 됐고, 유일하게 지금 제가 느끼기에 가장 열받는 유저들은 지금 솔직히 PVP 하던 도적들, 여러분들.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요. 위에 가보시면은 도적들, <laughs> 도적 은신할 때 안 보이던 문제 수정했대요, 여러분들. 이제 앞으로 잘 보일 겁니다, 여러분들. 티 팍팍 나게, 원래 옛날에 그 히오스 노바 그 기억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티 팍팍 나게끔 이제 흐물흐물하게 잘 보일 거니까 기존에 은신 쓰시던 분들은 조금 이제 고민하셔야 될 거예요. 그거 빼면은 지금 여러분들 밸런스 패치 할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자, 이 패치가 무슨 의미를 여러분들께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은 악몽과 지옥 물결, 여러분들 이 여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베테랑 던전, 승급 악몽 승급 던전을 깨고 나면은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에요. 그죠? 지옥 물결 하실 수 있죠. 그 다음에 속삭이는 나무 퀘스트 할 수 있죠. 지금 개별 속삭임 퀘스트에 대한 버프도 있죠. 그 다음에 악몽 던전 버프도 있어요. 자, 지금 악몽 버프와 속삭임 버프와 지옥 물결 버프를 했다는 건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은 그만 뺑뺑이 돌고 이거 세 개 하라는 뜻이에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에 대한 지금 매직 찬스 역시 제가 느끼기에는 분명히 같이 올라갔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보상 경험치도 올라갔고 아이템도 올라갔고 경험치도 올라갔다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높은 품질의 뭐 전리품의 우두머리라고는 하지만 제가 이번에 하드코어로 지금 악몽을 돌파를 하고 게임을 해보니까 확실히 지옥 물결에서 신성 전설을 줍는 재미, 그리고 실제로 고행에 넘어갔을 땐 이제 선조 전설을 줍는 재미들이 생기기 시작해요, 여러분들. 실제로 레어 선조는 일반적으로 동렙 때 같은 전설 드랍 선조의 아이템 레벨 위력이 미치지 못합니다, 여러분들. 그 뜻은 뭐냐면은 훨씬 더 데미지적인 부분, 옵션적인 부분에서 타협하기 힘들지언정 깡댕 깡 스탯으로만 순수하게 데미지를 올리시던 유저분들께서는 이렇게 그냥 이 컨텐츠들만 하면서 줍는 전설들로 계속해서 내가 spec up을 할 수 있는 이 찬스가 계속해 늘어난다. 이렇게 인지하시면 되고요. 내가 이제 하이엔드로 정말 이제 마지막 엔드 작업을 하시는 분들, 이제 옵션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너무나 중요해서 레어템들로만 구성을 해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옵션 속에서 또 한 번 마찬가지로 악몽 던전과 지옥 물결과 속삭임을 어쨌든 같이 하게끔 유도를 해줬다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기존에 거의 안 하던 지금 보시면은 그 나무 퀘스트에 대한 보상 경험치가 여러분들 또 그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100렙 유저분들은 사실 이거 안 하겠지만 100렙을 찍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경험치 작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앞으로 제가 느끼는 이 루틴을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속삭임 퀘스트가 묻혀있는 악몽 던전 또는 그냥 속삭임을 해서 얻을 수 있는 보통 지옥 물결 내에서 할 수 있는 이벤트 퀘스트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우두머리라든지 아니면은 군단이라든지 다양하게 속삭임 퀘스트를 주는 옵션들이 있어요. 심지어 PVP zone에 가시면 여러분들 흉물 죽이고 가서 그 핏빛 재료만 저것만 40초만 딱 버티셔도 이 속삭임 퀘스트 8칸이 완료가 됩니다. 거기 가서 하시고 그 이벤트 2개 하시면은 10개 채워서 PVP zone에서 바로 속삭임으로 가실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보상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이제 그동안에 뺑뺑이 하셨던 거 잠시만 스탑하시고 제가 지금 알려드린 이 루틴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요 세 가지 알려드린 개별 속삭임, 악몽 던전, 그리고 지옥 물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재밌게 한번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과연 이번 패치 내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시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